저 샐러드는 뭐랑 먹어요?
샐러드요?
네.
발사믹 오일이요.
드레싱은 따로 없고?
여기 제가 병에 이렇게 나가요.
오, 아, 이거 쓰는 거예요?
네.
하여튼 안 만들고 <laughs> 코 풀으려고 아주 용을 쓰는구만. 용을 써. 요런 병 하나 남는 거 있어요? 그거랑 올리브오일 있죠? 그냥 식용유도 괜찮은데.
어떤 거는
식용유? 혹시 레몬 주스 쓰세요?
네. 아니요, 레몬 주스 없어요.
레몬 주스 안 써요? 혹시 그러면 레몬 같은 거 가지고 계신 거 있어요?
레몬 청.
청! 청 있구나.
아니요?
소금 있으세요?
네.
네. 내가 혹시나 해서.
네.
네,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누구예요?
<laughs> 남자친구.
남자친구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빨리 와. 빨리 들어와. 안녕하세요. 와, 남자친구 인상이 너무 좋잖아. 퇴근하셨어요?
반찬 쓰고 구경하러 왔어요.
아, 반차 쓰고 구경하러. 그럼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일로 와요, 빨리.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디포에서 알바생으로 일하고 있는 김정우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뭐 식초 같은 거 있어요?
식초 있어요.
식초 있어요? 저 식초 조금만 주세요. 네. 모든 것들을 다 처음부터 끝까지 손으로 다 수제로 할 수는 없겠지만 아이디어를 가지고 만들다 보면은 코스트가 그때부터 조금씩 줄어요.
아, 네.
네. 다진 마늘 안 쓰죠, 여기서.
다진 마늘 있어요.
다진 마늘 있어요? 우와, 없는 게 없네.
칼로.
냉동칸이 열일하고 있네. 올리브유에다가 트러플을 조금 섞어가지고 하면 더 맛있기는 한데,
음,
원래 일반적으로 업장에서 칠 때는 식초 1에 올리브유 2를 넣어요.
네.
그게 드레싱이 기본이거든요.
아, 네네.
여기에다가 맛있는 맛들을 막 쌓아가는 과정이에요.
어,
드레싱은 딱 그 비율만 기억하면 돼요. 식초, 그러니까 맛있는 상큼함.
식초?
예를 들어서 식초 대신에 레몬 주스여도 괜찮아요.
음,
라임 주스여도 괜찮아요. 거기에다가 기름을 2를 부으면 요거 1, 2, 요 양을 부으면 그게 드레싱의 기본이에요.
아,
이 기본에다가 얘를 물리적으로 막 흔들어서 유화가 되면은 그 유화가 된 거를 드레싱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다가 넣는 맛있는 맛은 프리스타일이에요.
음, 음,
오늘 레몬 주스라거나 라임 주스를 썼으면 더 맛있었겠지만 없으니까 레몬청에다가 식초를 섞어서 신맛을 내줬고, 거기에 한국 사람들은 단맛을 좋아하니까 나는 꿀을 조금 첨가하는 대신에 꿀 레몬청을 넣었으니까 설탕이랑 꿀이 들어간 거고, 여기에다가 맛있는 향을 보태주기 위해서 마늘을 넣으려고 했는데 잘 안 녹였으니까 우선 조금만 들어갔고,
음. 아, 네. 어, 바질 잎도 있어요.
생바질 있어요?
네.
혹시 내가 여기서 봤었던 그게 생바질이었나?
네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칼을 써야겠네?
<laughs>
나중에는 이런 짓 하지 말고요.
네.
재료들 쭉 넣은 다음에 핸드 블렌더 같은 걸로 그냥 부르륵 하고 갈아버리면은, 원래 드레싱이라는 게 재료 준비돼 있으면은 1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러니까 다진 마늘 써도 되고, 아니면은 통마늘 갖다가 그냥 넣고 재료 넣은 다음에 그람수 재놨다가 레시피 잡히면은 그냥 나중에 푹 넣고 부르륵 하고 갈아버리면 끝나요.
네. 음,
내가 사먹는 바질 드레싱이 얼마나 어이없이 비싼 음식인지 내가 보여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꿀 레몬청에 들어갔으니까 금방 유화가 될 거예요. 왜냐면 얘가 끈적끈적하니까 식용유를 쪼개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네. 음,
식용유를 쪼개서 식초 안에다가 녹여 넣는 작업이 유화 작업이에요.
음,
그게 그럼 이렇게 걸쭉하게 이렇게 되거든요.
오.
아, 이게 식초여가지고 오늘은 맛이 조금, 혹시 종이컵 같은 거 하나 쓸 수 있을까요?
네.
들어가줘 제발. 홍 팀장님, 네? 내가 너무 많이 늦었죠? 미안해. 월드전라만 오면은 이 모양이야. 이게 나중에 이제 이 바질이나 이 향들이 나중에 더 우러나면 되게 맛있거든요.
네. 아, 네.
생바질 있잖아요. 썰어가지고 냉동으로 유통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저 제가 직접 키워요.
그 바질 직접 키운다고 왜 안 써놔? 남자친구 어디 갔어? 사업을 어떻게 가르친 거야 지금? 어? 냉동도 팔아요.
오, 네.
저거를 다 다져가지고 꽝꽝 얼려가지고 보내줘요. 쿠팡 같은 거 쓰죠?
네.
네, 그거 쓰면 한번 찾아봐요. 그러면 냉동 바질 유통돼요.
어, 향이 비슷하게 나요?
그러니까 fresh 바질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아.
드셔보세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laughs> 너무 맛있지? 당신이 다 가지고 있었던 재료들이야.
너무 맛있어요.
이걸 지금 원가 얼마 할 것 같아요? 이거 한 병 만드는데? 800원?
800원?
1인분씩 해서 나가도 못해도 20인분 이상은 나가거든요.
음,
드레싱 한 포션당 몇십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 안에서 드시면은 조금 더 맛있게 드레싱을 제공해 드립니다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다른 데 말고 채소에 먹을 수 있게 채소 쪽에다가 넉넉하게 뿌려주세요.
와.
체면 차리려고 하겠지만 한 입 드셔보세요.
<laughs>
확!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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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샌드위치죠.
네, 너무 맛있어요. 네.
어? 그렇다고요. <laughs> 홍 팀장님, 그것 좀 나한테 던져줘봐.
네.
던져줘봐. 이거 한 개당 얼마예요?
600원?
600원. 이 코스트도 800원도 안 해. 진짜. 이만큼 만들어 놓고 그때그때마다 힘들어가지고. 손님 오시면 여기에다 이렇게 줄줄줄줄줄줄줄. 이거 뭐예요? 이거 팔아요. 그럼 나중에 병에다 담아가지고 팔아. 800원짜리인데 팔아. 가격 얘기는 내지 말까? <laughs> 먹어봐서 알겠지만 나 지금 식용유로 만들었잖아요.
네.
식용유로 만들 때도 보통 엑스트라 버진이랑 식용유를 섞거나 엑스트라 버진이랑 pomace를 섞어요.
네. 네.
아니면은 나는 올리브 오일 향 나는 드레싱이 싫어 라고 하시는 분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네.
그러면은 나는 그냥 식용유에다가 해요. 식용유가 여기 쿠킹 오일이라고 써 있잖아요. 아니면은 soybean oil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식용유의 다른 이름이 드레싱 오일이에요.
음,
쿠킹 오일이라고도 하지만 얘를 드레싱 오일이라고도 해요.
아,
우리가 생각하는 드레싱이 어려운 게 아니야. 기본기 딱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산미 1에 기름 2.
기름이.
나는 어떤 드레싱까지 만들어 봤냐면요.
네.
셰리 와인 식초를 쓰고 이 기름 넣는 거를 식용유 1에 베이컨 기름 1 뽑은 걸로 해가지고 베이컨을 기름 뽑고 나서 걔네들을 다져가지고 넣고 바질이랑 양파 썰어가지고 넣고 할라피뇨 넣은 다음에 꿀 살짝 넣고 소금으로 간 맞춘 다음에 트러플 오일 터치를 탁 한 다음에 만들잖아요.
어, 음, 어,
3만원짜리 드레싱이 돼. 코스트는 2,000원도 안 해. 이 드레싱의 세계예요. 이 집에서 써먹을 수 있는 드레싱은 500만 가지가 넘을 거예요.
음, 와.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상력을 펼치느냐에 딱 하나 기억해야 될 거고, 신맛 얼마?
신맛 1, 2.
1. 그 다음에 기름 2만 기억하면 돼요.
음,
얘가 자꾸 분리돼요.
네.
분리돼요.
음,
드레싱이 분리가 안 되는 거는 유화제라는 화학 성분을 넣기 때문인 거야.
아,
그래서 분리되는 게 당연한 제품인 거예요.
음,
그 대신 분리가 조금 덜 되거나 손님한테 이렇게 해서 낼 때 조금 더 잘 내고 싶으면은 꿀, 청, 심지어 꿀 너무 비싸 그러면은 뭐 카페 시럽, 요리당 뭐 거기다가 내가 소금 넣었잖아요.
네. 네.
간 맞춰서 얘를 그람수로 딱 잡고 나서 얘 그람수에 몇 퍼센트가 들어갔을 때 내가 원하는 염도가 되는지 그 퍼센티지를 꼭 잡아놔요.
음, 음,
그러면은 전체 양을 한 다음에 나중에 거기다 넣는 소금 양은 그거만 맞춰서 소금만 맨 나중에 하면 돼. 내가 덜어냈잖아요.
네.
이따가 섞어서 먹어봐요.
네.
내가 오늘은 감으로 했으니까 조금 많이 넣어가지고 이게 좀 짜서 덜어내고 더 채운 다음에 간을 맞춰서 준 거예요.
네. 아, 아, 네네.
드레싱은 신맛이랑 단맛이랑 짠맛이랑 간만 맞으면은 모든 드레싱이 다 맛있어. 근데 이 신세계예요. 800원도 안 하는 코스트로 이걸 만들어낸 거야. 이것도 좋지만 이거 어디 가서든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항공 서비스를 하셔서 그런가 이거 비행기에서 자꾸 내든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거 맛 괜찮죠? 네, 나중에 진짜 얼탱이 없는 재료잖아요.
네, 너무 맛있어요.
집에서 어디서든 구할 수 있는 거, 이거 제일 싸다고 하는 양조식초, 제일 싼 기름에다가 소금에다가 이거 넣어가지고 다진 마늘 넣었잖아요.
네.
땡이야. 근데 이 맛이 나요. 이거를 하면은 이 집에 모든 샌드위치의 격이 확 하고 다 바뀌어요.
네.
근데 이거 하나하나들마다 이제 드레싱을 만들어서 뿌려서 먹다 보면은 와 할 거예요.
안 뿌리면 맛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뿌리면 맛이 없어. 아씨, 500만 원짜리인데 가야겠다. <laughs> 자, 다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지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잘해요. 나 근데 진짜 가야 돼. 하나, 둘, 셋.